오빠 오래.
아요.
오빠가 오래. 오빠 일로 와 해.
일로 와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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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멍멍이야 이래. 마마. 마마. 뭐야? <laughs> 그냥 혼자 했어?
쟤 지금 저걸 쌓은 거야 지금 혼자서?
어.
가만 있어봐, 가만 있어봐.
뭐야? 이제 날 세워. 이제 세워봐. 이건 뭐해?
라면 쌓기 한대.
응. 이제 너 싸. 응?
우와, 안 쓰러졌어.
응?
우와, 안 쓰러졌어. 와, 박수.
뭐야? 응. 이거 나 할 수 있지. 이렇게 난 이렇게.
뭐야, 은채망친도 못하고. 잡았어?
응.
뭐?
어, 나 이렇게.
은채가 쌓기 해봐봐.
이제 2단계.
복수한 거야?
자, 1단계. 이렇게 넘어가. 점프. 2단계. 점프.
나 봐봐, 은채 싼데. 내 또 은채가 한대.
3단계. 이제 나와. 점프. 4단계. 점프. 5단계. 5단계 해볼게, 제 5번. 6단계.
어. 저 라면 이제 못 먹겠네.
그러니까?
어? 저 컵라면 이제 못 먹겠어 이제.
아!
너 그러다 또 다리 부러져. 그렇게 하다가.
나.
너 옛날처럼 다리 부러져 또 그러다가.
아, 이미 부러졌어, 한 번 더.
그래서 더 부러 쉽다고. 조심해. 내 또 은채 한대.
자, 풀었습니다. 바같이 나와. <laughs>
은채는 안 돼.
자, 간다. 나 이거 해줘.
문 닫어, 다쳐.
응. 한 번 더.
문 닫으라고, 다친다고.
야, 잠깐 이거 해볼게. 야, 되고 있는 거야, 아빠?
챌린지야 너? 자, 챌린지.
간다.
쓰러진다 그거. 그럴 줄 알아. 그건 못 뛰어 이제 너. 너무 높아서. 다시.
일로 일로 일로. 나 여기서 해봐. 네, 뛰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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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<laughs>
한 개는
한 개 해봐. 자, 한 개. 가자.
안 보여. 은채가 하긴 했어. 은채가 하게.
이제 올려.
저 라면이 다 조졌네. 다 조졌어.
성, 이제. 나 일단 이건 나. 예! 예! 자, 이제 달려, 이제 달려, 가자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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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이제 자, 다 면이 들어간 거야. 아, 이거는 면. 아, 봐봐. 여기다 볶음면, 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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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. 이제 이렇게 싸. 싸. 너무 맛있다. 응? 없죠.
건드리지 마. 왜?
안 보인다.
편의점이야.
그 왜 편의점인데 그게?
난 몰라.
왜? 내가 해놓은 건데? 이거 하는데 완전.
편의점이야?